자, 지금 러시아로부터 핵 공격 받은 가정으로 진행되는 시뮬레이션이에요. 내가 미국 대통령이고. <목소리> <목소리> 와, 긴장감 쩌네. <목소리> 뭐야, 15분 남았어? 와 러시아가 미국 ICBM에 선방했다는 거죠. ICBM, 외롭탄도미사일의 선방, 핵못 속에... 이 새끼는 왜 이렇게 굼또 지금 사안이 심각한데, 빨리 내놔 임마. 이 중에 지금 전화라는 거지? Tell me what you want. 제한적 반격 풀스케일 반격, 그리고 리더십 huh? 푸틴 제거. 잠깐만 러시아 선방으로 미국 ICBM 타격 받아서 미국 본토에서 핵 쏘는 건 불가. 반격으로 SLBM 핵잠 미사일 이거 얼마나 쏠 건가? 그거 정하라는 거죠. 러시아 ICBM 개면은 필수고, 러시아 핵잠 얼마나 파괴할 건가? 그리고 기반 시설과 푸틴까지 제거할 건가? 아, 또 결정에 따라 사상자가 배론으로 이 결정으로 최대 4,500만 사상자. 아 이걸 어떻게 정해 Mr. I 재촉하지 마. 알았어. 알았어. 기다려 봐. 잠깐만. 이게 사실 오탐이거나 해킹 당했을 수도 있는 거잖아. 실제로 1900년대 후반에 미국과 러시아 둘다 오탐한 적 있어요. 둘다 이거 오탐이다 해서 액션을 안 취해서 그렇지. 액션 취했으면 지금 지구가 구석기나 캄브리아기로 돌아갔겠지. 아. 일단 저 같으면 1 단계로 좋지. 이거 오타면 어떡해 실제 공격인지 끝까지 확인하고 가야지 규모랑. Yes sir. I understand your guidance. 아일 분도 안 남았네. General 아, Doyle will now read the challenge code, and the mill aide will show you the response. 아자 이제 발사 코드 확인. 어 쫄려. Delta Echo. 찰리 줄루 아컴펌핵전네